안녕하세요, 장호드림이
가을드림이 made by
수영드림입니다. 롯데시네마.
롯데시네마.
네, 오늘 롯데시네마 영화 덕후고사 기생충 영역을 한번 풀어볼 건데요. 기생충 다들 보셨나요?
네.
기생충 하면 임가을이죠.
기생충이신가요?
말을 그렇게 하세요.
<laughs> 아, 네, 미안해요.
오늘 제가 1등합니다.
저는 진짜 자신 있어요. 영화 잘 많이 봐가지고.
근데 너무 자신감 있게 얘기하셔가지고 얼마나 잘할지 한번 봐봐야 할 것 같은데.
명색이 드림인데
아, 어머나.
1,000만 영화 정도는 그냥 저냥.
<laughs> 몇 마디 봤죠?
오늘 영화 덕후고사의 규칙을 먼저 잠깐 설명드릴게요. 구호를 하나씩 정하셔야 되는데 5글자 이내에
왜 미리 말씀 안 해주시고 <laughs> 왜 이렇게
다섯 글자요?
5글자 이내의.
여기서 재치를 발휘하게.
아니, 말하기 쉬워야 돼요. 그리고 또
하!
뿅뿅뿅뿅!
허이짜!
다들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바로 들어갈게요. 극중 기정은 뛰어난 포토샵 실력으로 기우의 가짜 대학 증명서를 만드는데요. 그를 본 기택은 기정에게 와, 땡땡대학교 땡땡땡땡 학과 이런 거 없냐? 기정이 수석 입학하겠다 라고 말하는데요. 여기서 그 학교와 학과는 어디일까요?
하! <laughs> 서울대학교 자료위조학과.
아닙니다.
뿅뿅뿅뿅! 서울대학교 문서위조학과.
정답입니다.
서울대학교 문서위조학과 뭐 이런 거 없나?
연규 동익 가족은 캠핑에 나섰지만 거센 비로 인해 돌아오게 됩니다. 돌아오는 길에 연규는 충숙에게 전화를 걸어 한 가지 부탁을 하게 됩니다.
아! 정답 짜파구리.
아닙니다.
여기서 연규와 충숙이 전화를 할 당시 내비게이션에 찍혔던 집까지 남은 시간은 몇 분일까요?
아씨. 얽혔다, 죄송해요.
아니 근데 이거 분량 나오나요? 저 이거 다 아는데? 뿅뿅뿅뿅 8분!
정답입니다.
아, 무슨 분량 걱정을 하세요.
아, 내가
됐어요.
것 같아.
1등하겠 이렇게 모르셔도 되겠어요?
연규네 강아지 세 마리 이름은 베리, 부푸, 그리고 땡땡. 마지막 강아지 이름은 무엇일까요?
허이짜! Good?
정답 말한 거야? 아니면 그냥 추임새?
아니, very, very, very good 뭐 이런 거 아닐까?
추임새 이렇게.
너무 어렵다, 진짜.
영화죠. 진짜 너무 어려운데?
초성 힌트 드릴까요?
아, 네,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쌍지읒, 니은.
했잖아요.
아, 쭈니.
정답.
우와, 어떻게 봤어요?
기우와 민혁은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근데 그 집에서 날 받겠냐 이 말이지. 난 대학생이 아닌데. 라고 하자 민혁이 구라를 좀 치지 뭐. 괜찮을 거야. 그리고 그 집 사모님이 뭐랄까. 사모님이 땡땡해.
뿅뿅뿅뿅. 아, 근데 그 집 사모님이 뭐랄까 좀 심플해.
정답.
난이도 하 문제가 끝났는데 어떠셨어요, 난이도?
하면 뭐
잘못 만드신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어려워.
되게 어려운, 아니, 사실 어려운 문제에 강하세요.
진짜 어려운데, 진짜 어려운데. 저는 그냥 문제 약한 것 같은데.
저는 진짜 자신 있어요. 영화 많이 봐가지고 명색이 드림인데.
사운드 채우기요. 정답?
뭐라고요?
뭐래? 네, 넘어갈까요?
가시죠. 아, 넘어갈까요?
아,
난이도 중 문제 바로 갈게요. 이 직업이 단순하다면 단순합니다. 하지만 한 집안의 가장, 한 회사의 장수 또는 그냥 뭐 땡과 같이 매일 아침 이건 일종의 교훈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리얼하죠.
이게 어느 부분인지 기억나시나요?
골목골목 있다고 하면서
진짜 아는데, 진짜 아는데.
아! 한 남자의 하루.
땡땡땡땡땡땡. 나 이거 알아요.
하세요.
저 알아요. 맞춰도 돼요?
아, 그만 말하고 맞추세요 그냥. 맞추세요 그냥.
뿅뿅뿅뿅. 고독한 한 남자.
정답.
전 운전기사님은 어떤 불미스러운 사건으로 인해 기사직에서 해고됩니다.
어, 뭐야? 손을 왜 들었지?
바로
바로 차량에서 이것이 발견되어서인데요.
말 잘해야 된다 이거.
아!
근데 이거 조금 그래요.
아, 스틸 안 돼요?
아니 들어봐, 아니 들어봐요.
뭐요?
그러니까 내가 왜 말을 안 했는지 생각해봐요. 내가 왜.
맞아, 아니,
아, 지금 누르려, 아니 방금 누르려고.
아, 눌러, 아니, 눌러.
속옷. 정답이죠.
에는 무늬가 있었습니다. 이 무늬는
저 때만 자꾸 이러는 거예요.
있을까요?
아니 이건 이 사람이 맞췄으면 안 그랬을 거죠.
이게 무슨 눈이라 해야 되지?
저 알아요.
네. 활자 헬로키티?
와, 진짜.
<laughs> 너무 너무한데?
진짜. 아, 약간 되게 상징적인 무늬였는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어려우니까 보기를 드릴게요.
또 제가 맞추면, 자 그러면 거기서
1번 줄무늬, 2번 땡땡이 무늬, 3번 꽃무늬, 4번 구름무늬, 5번 무지개 무늬, 6번 나무무늬, 7번 나비 무늬.
나
활자 3번 땡땡이 무늬.
땡.
나문이는 아닐 거 아니야.
아, 나 알아. 나 진짜 알아. 이거 아니야.
하세요 하세요.
2번 땡땡 무늬?
아,
아닙니다.
와, 뭐지 진짜?
뭐야? 이거 아니야?
와, 뭐야, 나 진짜 모르겠어.
저 이것도 편집해주세요. 아, 나는 꽃무늬인 거 알고 있었어요, 진짜로. 아니, 꽃무늬, 꽃무늬.
아니 꽃무늬를 허이.
정답은 꽃무늬야. 한 번 꽃무늬 아니에요? 아, 나 알아. 나 진짜 알아.
땡땡 무늬?
아,
아닙니다.
와, 뭐지?
하세요.
아, 무지개 무늬.
정답.
어? 와, 혹시 그 부분만 볼 수 있어요?
다음.
나 봉덕후인가 봐.
중 난이도 어떠셨어요?
쉽던데.
기생충의 국내 개봉일은 2019년 5월 31일입니다. 그렇다면 와, 진짜 너무야 너무야. 기생충의 국내 상영 등급과 프랑스 상영 등급을 맞추세요.
와.
화이자 국내는 15세, 프랑스는 청소년 관람 불가.
아, 우리나라 만 15세 프랑스 전체 이용가.
정답.
와.
프랑스는 그런 규제가 없죠. 또 맞춰놓고 또 아닌 척. 이 사람들이 나 못하겠어.
영화 속에서 등장하는 아주 화제의 음식이 있었죠. 동의 연교 가족이 캠핑을 갔다 돌아오며 춘식에게 이 음식을 해다 달라고 말합니다. 음식의 이름만 들어도 고가의 음식임이 예상되는 요리인데요. 이 음식에 들어간 재료들은
아, 피부 소고기, 부채살, 소고기.
내려놓으세요.
아, 뭐야 이거?
내려놓으세요.
채끝살, 짜파게티, 너구리.
채끝살, 짜파게티, 너구리인데요. 그렇다면 채끝살은 소의 어느 부위를 지칭하는 말일까요?
왜 이렇게 괴롭혀요?
와, 이거 진짜, 와.
그냥 진짜 잔인하다.
됩니다.
아,
네.
뭐야?
아, 이번에 지금 100%다. 이거 맞춰도 돼요? 3번.
기생충은 국내외 영화 관련 상을 휩쓴 것으로 유명하죠. 기생충은 무려 250여 개에 달하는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만 50여 개에 이르는데요. 그중 대한민국 3대 영화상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모두 주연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힌트 쓰겠습니다. 객관식 하겠습니다.
1번 아카데미상, 2번 백상예술대상, 3번 의외의 영화상, 4번 한국영화상문화.
2번 청룡영화상, 107번인가.
땡땡.
찬스 쓰겠습니다. 전화 찬스 쓸게요.
네, 선배님.
야, 이도야.
네.
그 한국에 제일 유명한 영화상 3개, 봉준호 감독님이 받은 거 3개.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거요?
그 뭐 청룡 영화랑 뭐 이런 거 있잖아. 대종상 이런 거. 그 3개만 얘기해줘.
네. 대종상, 청룡, 백상 아니에요?
백상예술대상이랑 청룡 영화상이랑 대종상?
대종상.
확실해?
근데 갑자기 왜요? 뭐, 유명한 거 하면.
<laughs> 잡담하면 표정 안 좋아져.
네, 시간 끝났습니다.
잡담하면 표정.
정답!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영화대상, 백상?
확실해?
확실해?
대종영화상 아니요. 포기.
뿅뿅뿅뿅. 청룡영화상, 백상예술대상, 대종상?
정답입니다.
메이드?
바이.
롯데시네마.
애가 그림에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그 연기하면서. 그 다음 뭐라 그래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1등 상품은 이 영상이 업로드될 때 썸네일에 가장 크게 걸리기.
상품 있어요?
와, 벌칙 진짜.
아, 너무 부러워.
감사합니다. 진짜 제가 마지막 문제.
메이드?
바이.
롯데시네마.
역시 이변은 없었고 제가 1등 했고, 하지만 상품이 조금 마음에 걸리고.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저 다음에도 이런 거 하면 꼭 불러주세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너
알림 설정까지 꾹!
부탁드립니다.
안녕!
부탁드릴게요.
아고.